안녕하세요. 허수경의 허뷰스토리. 오늘은요, 맛있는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 요리를 어떤 사람은 아주 잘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음, 꽤 괜찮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또 먹고 싶다 그러고, 결론은 좀 하는 편? <laughs> 네. 흔한 요리 중에 한 가지인데 제가 이 요리를 내놓으면 깜짝 놀래요. 그게 뭐냐면 미역국입니다. 저는 미역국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끓이는데, 다르다라는 거의 첫 번째 재료는 미역이 다르고요. 두 번째 재료는 간장이 다릅니다. 그러면 미역과 간장 두 가지의 다른 재료로 어떤 미역국이 끓여지는지 오늘 제가 여기서 정말 미역국을 끓일 거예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미역하고 소고기 필요하고 참기름, 국간장, 진간장, 마늘, 이게 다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미역국 끓일 때 많이 쓰는 게 건미역이잖아요. 이거 물에 담가서 불려서 쓰잖아요. 그런데 제가 미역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저는 건미역으로 미역국을 끓이지 않고 물미역으로 끓입니다. 요거 물미역. 요거는 완도에서 주문해서 이제 소금에 염장되어 있는 상태로 와요. 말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소금기 털어내고 물에 잠깐 두면 금방 보들보들 다시 물미역, 원래 그 fresh한 상태로 돌아가요. 소금기가 있는 상태에 미역을 넣고 그냥 몇 번 헹구세요. 이렇게 소금기를 몇 번 헹구는 것만으로도 벌써 보들보들 풀어지기 시작했고, 이 상태에서 물에 잠깐만 두시면 정말 바다에서 딱 방금 따온 듯한 그런 물미역으로 되돌아갑니다. 요거를 잠깐 담가 두셨다가 꼭 짜면 돼요. 완전하게 부드러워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꼭 물기를 짜요. 가급적 꽉 좀 바짝하게 볶아질 수 있도록 물기를 최대한 짭니다. 지금 미역이 이렇게 길어요. 조금 짤막짤막하게 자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짧게 미역이 들어간 걸 좋아하지 않아서 조금 길게 자르는 편이에요. 요 정도, 요 정도. 자, 이렇게 해서 미역이 준비됐습니다. 참기름에다 고기를 먼저 볶기 시작할 텐데요. 참기름하고 요거는 국간장, 그리고 소고기. 일반적으로 국거리 하면 이제 양지나 뭐 사태나 뭐 이런 거 하는데, 저는 그냥 그 정육 뭉탱이 같은 걸 좀 섞어서 해요. 이제 달구어진 냄비에다가 참기름을 넣으시고, 참기름을 조금 많이 넣으세요. 그 다음에 고기를 먼저 볶습니다. 근데 이때 고기를 핏물이나 빨간기가 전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다 익히셔야 돼요. 겉면을. 어, 참고로 그냥 재미삼아 오십 대가 넘은 제 친구들이 제 미역국을 먹으면 어머야, 애기 낳고 싶다 할 정도로 <laughs> 맛있다고 해요. 요렇게 고기가 이제 붉은 기가 거의 없어요. 요때 미역을 넣어주고 같이 볶아요. 보통 저는 국물보다 미역이 거의 가득 차서 미역을 건져 먹는 맛이 좋기 때문에 조금 미역 양을 국물에 비해서 많이 넣는 편. 조금 볶다가 국간장을 넣습니다.
이렇게 잘 볶아졌다 싶을 때 이때 물을 넣습니다. 이제 끓기를 기다리면 되는데요. 이때 살짝 간을 보면 싱거워요. 왜냐면 국간장을 제가 충분하게 넣지 않았거든요. 국간장을 많이 넣으면 검해지는 데다가 짜질 수도 있고 또 맛이 너무 강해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분들은 어, 그래도 국간장을 더 넣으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나머지를 소금으로 간을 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뭘로 하냐면 진간장을 넣어요. 근데 진간장도 역시 색깔이 검기 때문에 어떤 다른 간장을 쓰냐 하면 요 백간장을 씁니다. 홍영의 붉은 대게 백간장 이렇게 써 있는데, 붉은 대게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일종의 동남아시아 그 음식할 때 피시 소스잖아요. 그런 식의 어간장인 거예요. 붉은 대게에서 우러나온 감칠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렇게 해초 같은 요리를 하거나 나물 무침 할 때 무나물이라든지 이렇게 채소 볶음 예쁜 색깔도 뭐 파프리카, 당근 이런 거 섞어서 막 볶을 때 어두워지면 안 되는 음식들에는 간장이 필요하면 저는 백간장을 써요. 일단은 지금 끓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약간 싱거웠던 상태의 나머지 간을 백간장으로 할게요. 넣으실 때는 국물 전체 양에 따라서 조금 맛을 봐가면서 간을 잡으시고, 이게 펄펄펄펄 끓었다가 중불에서 약간 두는 게 좋거든요. 그때 좀 쫄아들면서 짜질 수 있으니까 맛을 보실 때 약간 싱겁다 싶을 때 끝 하셔야지 <laughs> 맛 보실 때 완벽하게 맛이 맞으면 나중에 다 끓었을 때 좀 짜질 수 있어요. 간을 한번 볼게요. 음, 음! 딱 맞았어요. <laughs> 이 상태에서 펄펄펄펄 끓잖아요. 그러면 온도를 조금 많이 낮춰서 한 십오 분 이상 좀 더 끓입니다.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보세요. 이 미역 색깔이 보기에도 너무 먹음직스럽고 싱그러워 보이고 도톰한 미역의 그 두께감까지 느껴져서 정말 바다에서 갔다 온 물미역으로 막 끓인 듯한 그런 느낌. 이렇게 예쁜 색감의 미역국이 완성되는데 국물이 시커멓다? 그러면 안 되죠. 간장으로만 간을 했는데도 이렇게 깨끗한 색감이 나와요. 조금 더 끓여서 이제 맛을 우려내 볼게요. 제가 어, 평소에 해먹는 것보다는 조금 요리 시간이 짧긴 했지만 그래도 좀 웬만큼 끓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릇에 담아 볼 텐데, 그릇에 담기 직전에 마늘을 조금 넣어도 좋아요. 개운하게 깔끔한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마지막에 적당량 넣고 조금만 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릇에 담아 볼게요. 자, 우선 미역을 먼저 건져서 자, 여기다가 국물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게 중불에서 한 십오 분 이상 하면 정말 뼈국 우러나오듯이 뽀얀 국물이 됩니다. 자, 완성!
여러분, 백간장으로 간장의 구수함을 살리면서 색은 음, 변하지 않게 하고 정말 한 끼 든든하게 속이 아주 확 풀리는 미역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쁘게 원재료의 색감을 유지하고 싶을 때 백간장 추천해 드립니다. 진간장이 있긴 하지만 보시면 한 요 정도 선까지 보이시죠? 네, 요 정도 쓸 동안에 이건 이미 한 병을 다 써서 새로 하나를 더 샀어요. 자주 품절돼요. <laughs> 한 번 사실 때 두 개씩 챙기셔야 돼요. 계란찜을 소금이나 새우젓 말고 조금 구수하게 하고 싶다 해서 간장을 넣고 싶으실 때 백간장, 노란 계란찜이 탁해지지 않게 요리하실 수 있고요. 잡채 강력 추천입니다. 잡채는 간장 많이 넣으면 시커매지잖아요. 그런데 이 백간장을 이용하면 투명하게 아주 깔끔하게 색깔 유지하면서 구수한 맛을 내실 수 있어요. 자, 오늘 허뷰스토리는 맛 리뷰였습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뜨끈하게 미역국 한 그릇 맛있게 드세요.